그건가 터키 올때 처음으로 검색했던 그 갈라타 타워 아니야 이거? 야서한 들어가 보자. 미쳤네. 국에서 한국에서 한정이에요 진짜 여러분들 에 한국에서 한국에서 e 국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국 m 서 한국에서 a 국에 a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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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e 서 h 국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국에 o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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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에서 한국에서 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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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o 에서한 u 한국에서 me if you know a 한국에서 i n g about my c o 한국에서 y 국에서 한국에서 한 한국에서 한국에서 Oh my god! <laughs> In my us, yeah, like. yeah, yeah. So you are thinking about South Korea now very yeah, dangerous? You no, know, that's very dangerous. Where are you going now? We are just traveling around. Can I buy the coffee for oh, you? Okay. Can I hear? It's okay, see, so sit, sit. Hi. <laughs> What's your name? My name is Poon. My name is d a m b a 10년. It's nice to meet you. Can you speak Korean? No. But you can, can teach us. Okay. Uh, Meraba, say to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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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c i a l care d r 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ah. <laughs> very good. Excellent diction, very good. Perfect. Another your question to me a o u Koreans. How are you? How are you? Very good. 어때? 어때어떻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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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인포리언 피플 세이트 미유 루트 라이크 버티 데 이하 오브 웨이즈 세이트 미유 루트 라이크 어 앙터 타이트 레버 베이비 트레인 원 트레인 원업 라이트 인원 트레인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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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인 와. 너무 순곡. 땡큐 so m h 어. I never say. 어유. 제가 제가 길래길래. 맛있습니다. 아이도? 나즈. 그녀의 이름은 나즈다, 나즈. 말 편하게 나도 돼요, 이러네. X나 한국인이고. 어? 얘 예, 뭐야? 나랑 같은 놈에사네너몇 살이냐? 나 성인인데 아직 애기임. 이뻤어. 어? 스무 살? 괜찮아 오빠 나이는 뭐가 중요해 머리가 좋아야 돼. 그건 맞지. 통화 한번 해보자. 목소리 듣고 싶다. 진짜 한국말해요? 한국말 아, 한국 하니까요? 우와 신기하다. 진짜 한국말 하네? 하니까요. 왜 아시세요? 뭐야 한국 사람 아니야? 어머님 아버지 중에 한국인 없어요? 아, 케밥이요. 다 케밥이에요. 다 케밥이에. 요 야너 얼굴이 더 이쁘다 사진보다 응. 한국 와본 적 있어? 한국은 한 2년 전에 외라고 했다가 그 후에 코로나 터졌잖아요 지금도못 갔지 씹 씹? 요..아 아고너 욕했어 지금? 씹이라 그랬냐? <laughs> 나지야 한번 나와서 나 도와주면 안돼? 게스트로? 그니까 터키말을 못해서 너무 힘들어 6시에 그러면 여기 시심그 메이다니에서 보자 근데 방송하면은 라이브야? 라이브를 할 건데 너 반말로 해도 돼아 싸가지 없어 보일까봐? 아니야 뭔 개소리야 우리 내일 보자 고마워 땡큐요 내가 뭐라는 줄 알아? 오빠 나 반말을 해야 한국말이 편한데 반말하면은 나 민심 안 좋아지는 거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저는 23살 어, 또, 또 다른 터키 여죠 올라왔어 아 뭐야 씨발에 갑자기 이렇게 터져 왜 그래 백인인데? 갑자기 왜 이렇게 물 이렇게 하면, 갑자기 이렇게 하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죠 뭐, 갑자기 이올라 하면, 터키는 지금이핫하냐 한국어 이우고 싶대 형님 터이풀빌하갑시다이렇께서살갑계시 이렇게 께서갑아계시렇이